네, 안녕하세요. 올림포스 고난도의 상위 1% 문제만 쭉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를 보면 똑같은 직육면체예요. 그거를 세 가지 방법으로 자른 건데요. 이거를 보면은 세 가지 방법이 보니까 그 공간 좌표계 있죠? 예, 공간 좌표계. 이렇게 3차원 공간을 좌표계로 표현한 거죠. X축, Y축, Z축. 여긴 다 직교인 직교좌표계입니다. 이렇게 자른 것 같아요. 얘 같은 경우에는 Z축으로 높이로 잘랐고, 얘 같은 경우에는 X축으로 잘랐고, 얘 같은 경우에는 Y축으로 자른 거예요. 그랬더니 뭐 자르는 방법이 다를 뿐이지 결국에는 똑같은 직육면체를 자른 거라서 부피 변화도 없고 겉넓이 변화도 없어요. 잘랐을 때 한 조각의 겉넓이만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다를 뿐입니다. 그죠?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겉넓이만 다를 뿐이지 결국에는 세 가지가 이 9개의 조각을 합쳤을 때는 똑같은 모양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를 부피로 접근을 했을 때는 주어진 정보가 겉넓이밖에 없어서 어떻게 더 얻을 정보가 없어서 풀이가 더 안 돼요. 그래서 겉넓이를 최대한 이용해서 풀어볼게요. 그러면 이 직육면체는 말 그대로 직육면체입니다. 6, 6개의 면으로 구성되어 있죠. 그래서 윗면, 아랫면 넓이가 같고, 그죠? 앞, 뒤 넓이가 같고 옆 둘 넓이가 같아요. 그래서 윗면의 넓이, 여기 요 뚜껑 부분 있죠? 요 전체 면적을 A라 둡시다. 예. 그리고 요 앞쪽 있죠? 여기 요 전체 면적을 B라고 둡시다. 그리고 옆에 있죠? 요 전체 면적을 C라고 둘게요. 그러면은 이 전체 이 직육면체는 A가 2개, B가 2개, C가 2개로 구성된 겉넓이가 표현이 돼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2A 플러스 2B 플러스 2C의 넓이를 구하면, 겉넓이를 구하면 답이 되죠. 네. 그러면 이제 요 ABC로 지금 요 주어진 정보를 표현하면 돼요. 1번 방법으로 한 게 요 겉넓이죠. 얘는 지금 위에 A 면적이 몇 등분 됩니까? 이제 요렇게 Z축으로 자르면 9등분 돼요. 그죠? 그래서 A를 요 첫 번째 걸로 합니다. A를 9등분 한 것 중에 이거 얘 같은 경우는 요거 조각이죠. 위아래 두 개죠. 면이 두 개. 예.
플러스 그 다음에 B는 3등분 됐죠? 예, B를 3으로 나눈 거 2개 플러스 C도 3등분 됐죠? 예, C를 3으로 나눈 거 2개. 이렇게 하면은 요 조각 하나의 겉넓이가 나옵니다. 얘가 얼마라는 겁니까? 예, 58x제곱 플러스 82x 플러스 22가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다 2로 나눠주고, 예, 2로 나눠주고, 그 다음에 양변에 9를 곱하면은 얘는 없어지겠죠? 9 곱하면 3 남고 3 남고 곱하기 9. 예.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면 얘는 A 플러스 3B 플러스 3C가 되죠. 그죠? 요 계산을 해주면 2로 나누고 9로 곱해서 계산을 해주면 261x제곱 플러스 369x 플러스 99가 됩니다. 자, 이거 하나 얻어냈고요. 자, 두 번째. 자, 요렇게 잘랐을 때. 이렇게 잘랐을 때는 여기 A 면적은 3등분 됐죠? 그래서 A를 3등분 한 거 2개. 그 다음에 이쪽은 9등분 됐네요. B를 9개 나눈 거 2개. 이쪽은 또 3등분 됐네요. C를 3개로 나눈 거 2개. 이렇게 한 개면 얼마라는 겁니까? 요런 거죠. 54x제곱 플러스 74x 플러스 20이죠. 자, 요거 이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. 양변을 다 2로 나눠주고요. 2로 나눠주고 또 양변에 9를 곱하면은 얘는 없어지고 이렇게 정리되겠죠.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얘는 3a 플러스 b 플러스 3c가 되고요. 이제 요거 2로 나눠주고 계산해주면 되죠. 계산해주면 243x제곱 플러스 333x 플러스 또 99가 나오네요. 됐죠? 보니까 패턴이 조금 보여요. A, 그죠? 3B, 3C, 3A, B, 3C. 그럼 이제 3A, 3B, C 나오겠네요. 예. 자, 세 번째. 그러면 얘죠. 요쪽은 또 A를 3등분한 거 2개, 이쪽이죠. B를 3등분한 거 2개, 이쪽이죠. C는 9등분하고 2개, 이렇게 되죠. 얘가 얼마라는 겁니까? 42x제곱 플러스 82x 플러스 26이죠. 양변을 다 2로 나눠주고, 또 곱하기 9를 해주면 3, 3 날아가고 이렇게 되죠.
예, 얘를 이제 정리해주면, 그러면은 3a, 그죠? 3b 맞네요. C. 얘가 얼마다 계산을 해주면, 189x제곱 플러스 369x 플러스 117이 됩니다. 요 계산 과정에서 또 산술적으로 실수가 없어야 돼요. 그래서 A, B, C, 3A, 3B 패턴이 나왔죠. 자, 이렇게 해서 1번 요건 뭐 기역을 할게요. 기역식, 니은식, 디귿식이 나왔고, 문자 3개, 식 3개죠. 그러면 다 구할 수 있어요. 근데 우리는 이제 A, B, C 한만 구하면 되니까 기역, 니은, 디귿 3개를 뭐 합니까? 다 합하죠. 그러면 A, 3A, 3, 3A, 3A니까 7A가 되죠. 3B, B, 3B니까 7B. 마찬가지로 다 하면은 7C가 되고, 요거 다 하면 나오겠죠? 값이. 그죠? 다 하면 나올 테고, 더한 거 이제 제곱별로 동류항끼리 정리해주고, 또 양변을 뭐 하면 됩니까? 7로 나눠주면 뭘 알 수 있죠? 우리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값을 알 수 있어요. 그거 계산해주면 99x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153x 플러스 45가 나옵니다. 이제 다 됐죠? 우리는 얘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얘 이제 양변에 얼마? 2를 곱해주면 답이 나오죠. 그죠? 그래서 이 계산을 해주면 이 값이 여기다 써볼게요. 198x제곱 플러스 306x 플러스 90이 됩니다. 그래서 다 됐네요. 요 값이 얼마다? P, 요 값이 Q, 요 값이 R이 되니까 요 개수만 다 합하면은 답이 나오죠. 얼마죠? 594가 답이 됩니다. 자, 요거는 천천히 이제 풀어주면 되고, 산술적 계산에 오류만 없다면은 잘 풀어줄 수 있죠. 이어서 또 2단원 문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 만나요.